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59호 제5면 기사입니다. 광명시 지체장애인이날 기념식 열어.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10일 광명장애인종합복지관 체육관에서 제22회 지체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다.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광명시지회 회장 최강식 가 주관한 이번 기념식은 지체장애인의 복지 향상을 위해 헌신한 장애인 지도자와 역경을 이겨내고 자립을 실천하는 지체장애인들을 격려함으로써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당사자들의 적극적인 사회 참여를 독려하고자 마련됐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박승원 광명시장을 비롯하여 장애인협회 회원 및 장애인 가족 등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태원 참사 희생자를 애도하는 묵념을 시작으로 지체장애인 인권 향상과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에게 시장상 3명, 시의장상 3명, 국회의원상 4명, 경찰서장상 2명 등이 수여되었다. 최강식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 광명시지회 회장은 우리 협회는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과 권익을 위해 목소리를 내왔다며 앞으로도 지체장애인의 복지 증진을 위해 그들을 대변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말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제22회 지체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며 민선 8기에서는 차별과 소외 없이 누구나 평등한 도시를 실현하는 데 앞장설 것이다고 말했다. 또한 내년에는 장애인 복지사업 예산을 증액해 다양한 장애인 복지 정책을 펼쳐 장애인의 자립을 돕고 장애로 인해 제약받지 않는 환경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지체장애는 전체 장애 인구 중 거의 50% 가까이 되는 가장 많은 장애 유형이다. 지체장애인의 날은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의미하는 숫자 1로 장애를 이겨내고 직립하는 지체장애인의 모습과 자기 스스로를 첫 번째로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의미를 담아 매년 11월 11일로 정해 기념하고 있다. 광명시 배움의 가치를 높이는 가가호호 프로젝트 운영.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취약계층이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사회복지기관, 주간보호센터 등의 우수 학습 동아리를 파견하는 가가호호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가가호호 프로젝트는 학습 동아리가 동아리 활동을 통해 키운 다양한 재능을 취약계층과 나눔으로써 학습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사업이다. 광명시는 지난달 19일부터 31일까지 가가호호 프로젝트 참여 공모를 실시하여 사회복지관, 노인주간보호센터, 작은도서관 등 학습을 원하는 7개 기관과 한지공예, 체조활동, 가죽공예, 원예치료 등 배움을 나누고자 하는 우수학습 동아리 7번지개를 선정했다. 시는 내부 심사를 통해 학습 동아리와 저소득층, 장애인, 경력단절 여성, 어르신 등 취약계층 가정을 연결하여 오는 12월 16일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이다. 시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따뜻한 평생학습의 공동체를 형성하고 배움에서 소외되는 분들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광주시 청년지원센터 장애인식 개선 연극 굿닥터 운영. 광주시 청년지원센터는 오는 12일 극단 숨과 협업해 장애인식 개선 교육 공연 굿닥터를 선보인다. 이번 공연은 닐 사이먼의 굿닥터를 장애인식 개선에 초점을 맞춰 각색한 포럼 연극으로 총 6개의 에피소드를 선보일 예정이다. 공연은 광주시 청년지원센터의 공유공간, 라운지, 소통누림을 활용하며 공연이 끝난 후 간단한 인식개선 교육과 청년의 시각에서 다양한 이야깃거리를 나누는 관객과의 만남이 이어진다. 공연 시간은 12일 오후 3시와 7시 두 차례로 나눠 진행되며 장애인식 개선에 관심 있는 광주시 청년이라면 누구나 사전 신청을 통해 무료로 참석할 수 있다.
사전 공연 신청은 오는 10일까지 광주시 청년지원센터 누리집 https://www.gj-youth.or.kr을 통해 접수받고 있으며 각 회차별 10명까지 참여할 수 있다. 연출을 맡은 극단 숨 이양우 대표는 광주시 청년과 함께 노동권, 이동권, 교육권 등 우리 사회 곳곳에 난무하는 장애인 차별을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누구나 차별받지 않는 당연한 사회를 만들어 볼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NH농협 광주시지부, 광주시 장애인 부모회의 성금 기탁. NH농협 광주시지부는 9일 광주시청을 방문해 장애인 및 장애인 가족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장애인 부모회의 대상자 송영 서비스용 차량 구입을 위해 사용해 달라며 성금 3천만 원을 기탁했다. 김정환 지부장은 광주시의 장애인 가족들이 서비스를 더욱 편히 이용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기탁을 하게 됐다며 장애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전했다. 이에 대해 김정옥 광주시 장애인 부모회장은 광주시 농협의 따뜻한 마음을 우리시 장애인 가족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하다며 장애인 가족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잘 사용하겠다고 답했다. 광주시 세대가 행복한 희망도시 행복광주 만들기 온라인 브리핑 개최. 광주시는 7일 세대가 행복한 희망도시 행복광주를 만들기 위한 복지교육 분야 온라인 시정 브리핑을 발표했다. 이날 브리핑은 방세환 시장이 발표했으며 복지교육 분야 5가지 추진계획을 밝혔다. 우선 시는 아이들이 행복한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추진한다. 이를 위해 아동정책 토론회를 열어 아이들의 목소리를 듣고 안심 놀이터를 조성할 방침이다. 또한 온 가족이 함께하는 가족축제 개최와 현장 중심의 아동학대 대응 체계를 갖춰 아이들이 존중받으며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다. 두 번째는 아이와 부모가 함께 누리는 보육 돌봄 인프라 확충이다. 일과 가정 양립을 위해 지역 거점의 국공립 어린이집과 초등학생을 위한 다 함께 돌봄센터를 확충해 질 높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아울러 어린이집 환경과 보육종사자 처우 개선으로 아이는 행복하고 부모는 안심할 수 있는 보육복지를 실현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세 번째는 명품 스마트 교육도시 조성이다. 이를 위해 시는 모든 학교의 문화예술 프로그램 운영을 지원하고 이트교육 기자재를 보급하고 있으며 청소년 수련관의 이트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해 청소년의 정보화 능력을 향상시킬 것이라고 강조했다. 네 번째는 취약계층 맞춤형 보호와 자립 지원이다. 적극적인 통합조사를 통해 맞춤형 생계지원을 추진하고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활용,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겠다는 방침이다. 또한 저소득층의 취업과 창업을 활성화하고 장애인 자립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촘촘한 보호망과 든든한 복지체계를 구축하겠다고 약속했다. 끝으로 어르신들을 위한 노후 지킴이 사업으로 오는 2026년까지 초월 곤지암 권역의 노인복지관을 포함한 복합 건축물 건립을 추진한다. 이를 통해 노인 여가 문화활동 서비스를 제공하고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을 통해 노인 생활 안정과 활동 증진을 도모하겠다고 밝혔다. 방 시장은 아이에게는 꿈을, 청년에게는 기회를, 어르신께는 복지를 제공하는 세대가 행복한 광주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구리시 수택 1동, 희망, 드림, 드림 냉장고 물품 나눔 지원. 구리시 시장 백경현, 수택 1동 행정복지센터, 동장 홍호섭는 지난 9일 희망 드림 드림 냉장고 사업을 통해 고위험 중장년층 1인 가구 20세대의 식품과 생필품을 전달했다.
수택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박수근 가 주관하는 희망드림드림 냉장고 사업은 매월 둘째 주 수요일에 진행하며 지원 대상자들에게 물품 나눔 지원뿐만 아니라 안부 확인 등을 통해 복지사각지대 해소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박수근 위원장은 희망드림드림 냉장고가 위기가구에게 큰 힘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으로 정이 넘치는 따뜻한 수택 일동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이번 사업을 통해 물품을 전달받은 한 수혜자분은 요즘 물가 상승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으로 식사를 준비하기가 더 어려워졌는데 생활물품을 지원해주고 안부 확인도 해주셔서 감사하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